뚜껑을 닫아서 예열을 할 때는, 예열을 할 때는 이렇게 만져보고 아 뜨거 할 정도 되면 예열이 다 된 거예요. 그러면 뚜껑을 열고 오징어를 넣으면 됩니다. 근데 만약에 그렇지 않고 뚜껑을 열어놓고 할 경우도 있잖아요. 예열을. 그러면 여기다 물을 딱 튕겨려 보면 물이 쫙 갈라져요. 동글동글하게 쫙 갈라지면 예열이 다 된 거예요. 그러면 그때 이제 오징어를 넣으면 되거든요. 그래서 일단 뚜껑을 덮어서 이렇게 예열을 한번 어, 냅두세요.
이거 세 개 해가지고 얘 빨리 시켜. 그 숫자 올리면 돼.
예, 됐어요.
일단 한 마리만.
그렇게 해서 오징어를 어, 해서
이거 야를 보자.
아, 좀 멀었어요. 아직 멀었어요. 시간 그 던지는 던지기 전에 던지기 전에 넣어 놓으시면 돼요.
아까 한 칠 분에 했거든, 칠 분.
던질 때.
그거 일곱 시 되면 넣으면 되더라. 아까 칠 분에.
음.
뭐 뚜껑 덮어놓고 어떻게 감지한다고요? 타이밍? 예열?
만지, 만지면.
요렇게 손으로 이렇게 딱 대보면 아 뜨거,
뜨거워.
아, 뜨거.
아 뜨거 할 정도 되면 예열이 다 된 거고요. 아까 뚜껑을 열어놨기 때문에 조금 아니요, 켜놨지.
이거 지금 떴죠, 물? 아, 이게 인덕션.
예, 예.
아.
그렇기 때문에 그렇게 하시고 뚜껑을 이거 좀 늦게 덮었잖아요.
이거 인덕션 아니야.
그죠? 그리고 이게 많이 안 뜨거워요. 이것도 안 뜨거워요. 많이 그렇게 뜨겁지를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래 하고 지금 뚜껑을 열어놨을 때 이걸 올린다 실험을 할 때는 물을 튕겨보라 그랬잖아. 그래서 물을 튕기면 물이 착 갈라져 동글동글.
물 한번 찍어볼까?
아니, 아직 멀었어요. 예. 그렇게 하면 아, 예열이 다 됐구나 해서 오징어를 넣으면 되거든요. 오징어를 넣고 한 마리를 할 경우에 중짜 정도 이렇게 한 마리를 할 경우에는 칠 초 정도 세시면 돼요. 음. 하나, 둘, 이렇게 좀 천천히 칠 초를 세시고 불을 끄세요.
근데 저 불이 꺼졌는데 상관없어요? 예.
끄고 한 이 분 정도 있다가 뚜껑을 열면 빨갛게 그대로 익어 있어요. 근데 오징어를 왜 우리가 초장에 찍어서 드시는 줄 아세요? 물에 삶아버리기 때문에 오징어 고유의 맛이 없어요. 맛이 없기 때문에 그런데 그냥 오징어를 삶게 되면은 요 간이 그대로 돼 있어요. 그대로 되게 이게 초장이 필요가 없어요. 그게 건강한 거죠. 그냥 썰어서 먹으면 되기 때문에. 그리고 씹을수록 그 향이 살아있어서 너무너무 맛있는 오징어가 되는 거예요.
이 냄비로 <laughs> 말씀드린 요것도 요 고사 좀 이렇게 딱 들고
음, 이것도 항상 이렇게 들지 마세요. 이거 이렇게 들면 냄비예요. 이렇게 드세요. 네. 항상 남한테 보여줄 때도.
돌려가면서 우아하게.
예, 이렇게.
차, 차가 가는데 막아놔.
그리고 안을 보여줄 때는 이렇게 내려서 보여주면 되잖아.
사삼 이육팔사 차고.
그죠? 예, 이렇게.
무슨 팔사?
거기 갖다 놓.
사삼 이육팔.
아니, 이래 들면 냄비라니까.
이육팔사 누구 차 있어요?
<laughs> 자.
마이크 할까? 예?
아니요, 됐어요.
이육팔사. 어, 예.
이육팔사. 자, <laughs> 보셨습니까?
만나. 떨어뜨려.
물을 조금 줘보세요. 물, 물.
어, 잠깐.
물 줘.
어.
아, 처음에 예를 할 때는 불을 약간, 어, 너무 세게 안 해도 돼요.
너무 딱딱하네.
자, 물을 한번 튕겨보세요. 손으로 해서.
빨리.
음, 되네.
아, 뭐야,
조금 더, 예. 됐죠? 예, 예, 됐습니다.
예. 되네.
아, 그래가 이라고?
음, 너무 세다.
아, 내가 오늘도 늙었구나.
중불에 항상 하시면 돼요. 자, 요렇게 해서
자, 타임만.
어우, 어, 놀래라.
두 마리지.
몇 마리예요, 이게?
세 마리인데.
예. 또 보여줄 그 사람 있어요?
다 예쁘,
보여줄 사람 있어요?
응?
그럼 다 넣어버려요.
다 예쁘.
다이어가
어.
다 넣으면 한
보여준 사람 없나?
다 넣으면 한 십 분 정도 있으면 됩니다.
아, 다이면.
예.
십 분? 십 초?
십 초. 예. 자, 이렇게 해서 천천히 세세요.
십오 초. 시작.
하나,
하나, 둘.
둘,
둘,
아, 조치 너무 넣었다.
셋.
셋.
셋, 넷, 넷,
차라리 빨리 세가 많이 세면 좋겠다. <laughs>
얘기를 해가면서 이제 이렇게 하면 돼요.
음.
다섯, 여섯,
그래도 삶이
일곱,
일곱, 여덟,
여덟,
냄새 나죠? 오징어 냄새.
아홉,
열, 이거 이제 좀
열, 다섯 번 더.
음.
놔둔다.
열하나,
열 분만.
지금 세 마리를 넣어가지고 조금 더 있어요.
조금 있어야 될 것 같아요. 세 마리는.
열둘,
음.
한번 김나네.
열셋,
십오 초.
이것도 물 다 열었나요?
다
안 열었어요?
열넷,
음, 열린 거예요.
열다섯.
요렇게 해서 끄고, 끄고 이제 여기 안에 열이 자꾸 난다 그랬잖아요. 안에 이 냄비는 자꾸 자꾸 열이 난다 해서 이렇게 놔두는 거예요. 요래가 한 삼 분 정도 세 마리 넣었기 때문에 한, 한 마리 정도 넣었을 때는 한 이 분 정도, 한 삼 분 정도 있다가 끄집어내서 이제 썰어서 드시면 돼요. 예.
진짜 그리고 우리 저 할 때는 한 마리 넣어서 딱 칠 분.
이거 도마, 이것은
십 초.
칠 초, 칠 초.
도마 따로 있어야 되는데 이게 막 얼룩져가지고 할 건데.
칠까지.
그래, 뭐, 알아, 알아서 돼.
알았어. 이거 저, 저기 시원한 데로 갖다 놓으세요.
예? 이거 해도 되고, 가스 해도 되고, 인덕션 해도 되고.
이게 지금
근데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외국에는 주로 인덕션을 많이 써요. 그렇기 때문에 저렇게 붙였는 냄비가 통용이 돼요.
저거, 그, 저거 떨어진 거 안 피죠?
근데 우리는, 우리나라는 가스, 유럽 쪽은 그지 인덕션을 많이 쓰거든요. 그러니까 저렇게 붙인 것도 허용이 된다는 거예요. 근데 우리나라에서는 그게 저런 걸 쓰면 금방 망가져요. 저건 붙인 거예요. 벽을 붙인 거고, 이 리갈, 저, 저, 이게 히슬럭 하면 알아주는 냄비예요.
이게 독일 냄비 이렇게 유명한 게 이게 태 아파서 이렇게 떨어, 떨어져 버려, 통.
이것도 몇백만 원 하거든요, 세트에.
우리는 일회용이 아니라 통이라.
근데 이거는 붙인 거예요.
열판을 하나 깔았네.
전부 다. 이렇게 붙였잖아요. 따로따로 붙였죠. 예. 그러니까 저게 열이 오르니까 이게 떨어져 버린 거예요. 떨어져 버린 거예요, 이게.
그래 봐라, 이 비싼 거 몇, 예, 이 보세요.
예, 예, 예. 바닥.
이거를 봐라, 이거 원래도 이거 완전히 딱딱해요.
이 바닥이 삼겹이다, 겹이다 하면 통으로 된 게 아니고 바닥만 붙였다 이 말이에요.
우리는 완전 바로 하면 안 돼요. 냄새 나요.
예, 이건 통으로 다 돼.
우리는 통 전체에 요리가 된다.
아까 그 사진 보셨죠?
볶는 음식도 돼요.
예?
볶는 음식도 돼요.
되지 뭐. 아니야, 됐어요. 다 되지. 국도 되고 뭐 다지 이제.
김치볶음밥도 여기 가능해요.
예?
김치볶음밥 해 먹는 것도 이게
다 이게 다 이게 우리 집에서는 그냥 일반 후라이팬.
국도 끓여도 되고
뚜껑 없이만 쓰면
그 뚜껑 없이도 쓰고 다 쓰는 거 찌개도 하고 다 하는 거예요.
후라이팬 찌짐도 하고 뭐 다 하는 기라.
할 때 내가 간 간이 든 거를 너무 오래 남아 놓지 마세요. 간이 됐는 거. 만약에 뭐 찌개를 했다 뭐 했다면 이 냄비에 오래 놓지 말라고.
그렇지.
예. 왜냐하면 이런 것들은 오래 여러분들 보관해서 쓰시려면 간이 된 건 오래 두시면 안 좋아요 원래.
이거 말이야, 진짜 완전히 별개네. 여러 개 말이야.
그리고 소금을 바로 열어두고 볶는다든지 이런 거 하지 마라 그랬잖아요.
밑에. 세상에 뭐 이 분리되는 게
예.
국에 간을 맞출 때는 일단 물이 익고 끓었을 때 넣는다든지 안 그러면 일단 밖에서 희석해서 넣는다 이러면 여기다 막 소금을 볶는다든지 이러면 집에 테프론으로 된 거 소금 볶아보세요. 그것도 다 일어나 버려요. 확 일어나 버리거든요. 전기밥솥 같은 거 여러분들 인터넷에 테프론을 치고 들어가 보세요. 치면은 테프론이 어떻게 기술화되어서 좋아졌다는 이런 광고만 실컷 해놨어요. 그리고 쿡쿡 밥솥 그 선전할 때도 안에 내솥이 어떻게 돼가지고 어떻게 이런 거 광고하시죠. 어차피 그 테프론으로 다 코팅된 거예요. 예. 그렇기 때문에 그런 거를 잘 보시면 되고요. 자, 조금 더 있어야 되겠습니다. 이 양이 많아서.
그래, 이거는 보통 밑에 우리 끓잖아.
어.
이걸 옆에 위에 다 통으로 요리가 된다고. 열이 이
음.
이게 오븐 역할을 해요.
두꺼워진다 그래. 응.
근데 이게 궁금한 게요. 에이에스 같은 경우에는 뭐
음.
이게 뭐야?
평생이잖아요. 근데 유상으로
아, 이거 비치는.
음.
유상으로 평생이에요.
구개버려
무상 무상으로.
무상으로죠. 무상으로. 이걸 만일에 이걸 뭐 내가 해다 깨먹었다든지 이런 거는 이제 유상으로 되겠죠.
그런 거는 저 저기 되겠지.
예, 예.
저런 거 갈아 넣는 거, 갈아 넣는 거.
그래 손실로 인해가 그런 거는 유상으로 돼. 그 외에는 다
어쨌든 소중히 달아야 되는 거 맞아요.
미국으로 가야 돼요.
소중을. 이거
그렇게 나중에 이제 이게 다 안 가게
이게
다 뚜껑까지 주법이에요. 다 됐어.
소중히 다루면 평생 뭐 물려주고 된다.
통으로. 평생 물러주고 대를 그러니까 냄비를 우리가 우리도 집에서 사오면 뭐 티비 홈쇼핑에 광고하고 이 냄비 샀다 또 버리고 저 냄비 샀다 후라이팬 테프론 벗겨져가 또 버리고 하잖아요.
누가 먹고 계속 먹어야 돼요, 옛날에는.
그럴 이유가 없다는 거예요.
나무를 죽이.
대를 어, 물러가면서 쓸 수 있는 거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네, 프라이팬은 자주 바꿔요.
그러니까 버리지 말고 계속
예, 예. 그렇게 따지면 가격이 절대 비싼 게 아니라.
버리면 안 됩니다. 계속 써야 됩니다.
예, 예.
아,
평생이
프라이팬은 그래 자주 바꿔요.
그래 아직 세계적으로 통풍겹이 나온 게 없어.
그게 중요한 게 아니고 독이 들은 거를 안 먹는다는 거예요.
칠겹까지도 나왔는데.
독이 들은 거.
아니, 수도권은 계속 써야 되기 때문에 자기 거 하나 가지고 예. 아니, 밥도 먹고 밥도 먹고 이렇게 자, 예.
아,
됐다.
내가
물이 좋네.
자, 저쪽으로 시면 예.
그래, 열이 점점 더 난다니까.
저리가 절로 가세요. 저리 옆으로.
놀러 가는 교회로 갑시다.
아, 교회 갑시다.
절로 갈래, 교회로 갈래, 지 맘대로 가세요.
자, 이쪽으로, 이쪽으로.
너무 많이
일로, 일로, 그렇지. 자, 일로 오세요, 일로. 일로 오세요.
가만있어. 소주는?
소주.
소주는 왜 안 와?
아무것도 안 넣었잖아요.
예?
아,
소주.
오징어 이제 맛을 보면 더 놀랍니다. 음.
어, 근데
안주 얘도 소주 집에 가자.
아니, 장갑 써야 된다.